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풍성함을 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를 향하는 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드론 시내 동산에 가서 있는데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밀고를 해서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날 밤에 아주 예수님과 제자들은 정말 그 분위기 가운데 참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떻게 할까, 어떻게 됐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이 잡히는 것을 갖다가 보면서 칼을 들어서 제사장의 그 종의 귀를 딱 잘라버렸잖아요. 그날, 그날 밤에 정말 분위기가 아주 살벌하면서 제자들은 두려움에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잡히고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을 가버립니다. 만약 우리가 그 순간에 그곳에 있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잡혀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안나스 또한 제사장의 집에 가고 또한 가야바의 집에 가고 계속해서 끌려다녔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 수 있을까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그들은 죽일 모의를 하면서 이제는 그 찬스를 맞이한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이 끌려가는 것을 보면서 이제 뒤쫓아갑니다. 다른 또 다른 제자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에 또 들어갑니다. 그 다른 제자는 그 대제사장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집에 드나들기가 편했었는데 베드로는 잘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를 데리고 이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집에 들어가니까 여종이 어 당신 있잖아. 예수님 잘 아는 사람 아니야? 예수님 같이 있었다고. 내가 봤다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섬찟하지 않을까요? 따뜻한 불가에서 이제 불을 쬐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또 만나게 되고 세 번이나 사람들이 당신은 예수님과 같이 있는 사람이고 갈릴리 사람이라는 걸 이야기했을 때 이제 베드로는 저주하면서 욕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닭이 꼬꼬대 하고 울었습니다. 전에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하리라. 그 말씀이 베드로에게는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눈빛을 마주하게 되어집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참 참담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호언장담했는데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했는데 부인하는 그 자신을 보고 낙심되고 좌절된 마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뵐 면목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 서서 나아갑니다. 유대인들의 법정에서는 예수님을 죽일 수가 없었어요. 로마의 치하에 있었기 때문에 로마가 허락해야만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빌라도 앞에 선 예수 그리스도, 그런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여있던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그 그룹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라는 군중들의 그 목소리가 더 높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이제 질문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었거든요. 그를 놓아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명절에는 죄인 중에 한 명을 놓을 수 있는 그 전례가 있어서 바라바를 놔줄까요? 예수님을 놔줄까요? 한번 물어봅니다. 사람들은 노 하면서 바라바를 놔주라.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히라고 외쳐댑니다. 군중들의 그 목소리에 빌라도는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나는 모르겠다. 이제는 너희가 어? 이 죄를 감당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고 한 걸음 한 걸음 이제는 나아갑니다. 십자가 상에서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에서 숨주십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동일하게 가지면서 십자가의 그 정신을 가지고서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창에 창과 창으로 이렇게 옆구리를 찌르고 예수는 그 피를 피과 물, 물을 흘리시고 완전한 그 죽으셨다는 것을 확인까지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십니다. 안식 후 첫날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가왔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자들한테 가서 어, 예수님이 없어요. 어, 무덤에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하면서 제자들을 알리니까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이제는 다른 바퀴를 하면서 확인하러 옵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면서 무덤 안을 보더라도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천사가 어찌하여 여자여 우느냐? 사람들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는지 알 수 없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또한 그 뒤쪽에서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여자여 어찌하여 울느냐라고 또한 이야기합니다.
주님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마리아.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에 두든지 좀 내게 좀 알려주세요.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는 마리아야 하면서 부르십니다. 그 순간 마리아는 알게 됩니다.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제자들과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도마가 이것을 못 봤어요. 나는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도마에게 자기의 찔린 그 옆구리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손을 넣어봐라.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면서 도마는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진정한 봐야만 믿는 믿음입니까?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입니까? 믿음의 삶을 통해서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더 이제는 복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된 삶, 믿음의 삶, 온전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장에 보면 이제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 가서 물고기를 찾으러 갑니다. 참 허무하잖아요. 그런데 가서 물고기를 잡으려는데 한 마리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도 예수님께서 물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오른쪽에다가 그물을 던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 그대로 그들이 했을 때 물고기를 가득가득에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육지에 올라와서 숯불 가운데서 생선이 넣고 떡도 있는 것을 보면서 이제는 같이 또한 먹고 함께합니다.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시몬의 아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무려 세 차례나 예수님께서 물어봅니다. 베드로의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 찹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얼마나 그 마음이 아팠겠어요. 힘들었겠어요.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장면이 쫙 비춰지잖아요. 우리가 베드로였으면 우리도 동일하게 그 이상 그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베드로의 마음을 아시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고 이제는 말씀하시면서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사랑을 확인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사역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님께서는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말씀 앞에 서겠습니다. 고백하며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삶, 은혜의 삶, 회복의 삶을 다시 살길 원합니다. 때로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마음을 봅니다. 나약한 마음을 봅니다. 힘들어하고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신뢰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손잡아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더욱더 주님의 품 안에서 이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수 있는 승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봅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